년 12월 29일이고요. 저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이 사퇴가 임박한 것 아니냐, 통합비대위를 받아들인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내일 오전에 이낙연과 그렇게 만나지 않을 것 같던 이낙연과 전격적으로 조찬회의를 갖는다는데요. 보통 아침 식사를 조찬회의라고 얘기를 할 텐데 아침 10시에, 그러니까 오전 10시는 아침 식사할 시간이 아닌데 굳이 조찬이라는 이름을 갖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당 대표실이 아니라 어디 제3지대에서 만난다는 얘기겠죠. 회동을 갖는다고 합니다. 과연 이재명 때려치는 건지 아니면은 내일 합의가 무산돼서 민주당 찢어지는 건지 뭐 내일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한마디 딱 했습니다. 사극은 어차피 최수종이 하는 거고 제갈량은 죽는다. <laughs> 예. 거기에 갑자기 급발진 밟은, 예, 발작 버튼 누른 애가 하나 있죠. 이준석입니다. 혼자서, 예, 지금 한 2, 3일 지나면은 이불킥할, 집에서 이불 그냥 발로 빵빵 찰 그럴 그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꺼냈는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천하람의 절친은 탈당을 안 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궁중암투나 합종연횡하듯이 사극을 찍거나 삼국지 정치는 하지 맙시다. 사극은 어차피 늘 최수종의 것이고 삼국지에서 제갈량은 결국 졌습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삼국연의가 됐든, 예, 정사 역사에서의 삼국지가 됐던 간에 제갈량이 결국에는 오장원의 별로 떨어지는 별이 돼버렸죠. 자, 그런데 이거는 결국에는 정치적 꼼수나 정치공학에 기대지 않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과정에 최수종 씨를 언급하면서 사극 속 권력 암투와는 거리가 먼 인물이다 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에 대해서 이준석이 발작 버튼을 누른 겁니다. 이거 한 2, 3일 지나면은 부끄러워가지고 이불킥밖에는 더 하겠습니까? 아, 제갈량이 살던 방향으로 살고 싶냐, 동탁과 여포같이 살고 싶냐 묻는다면 저는 주저없이 제갈량의 삶을 동경하겠습니다. 어차피 여포는 동탁을 찌릅니다. 그것도 아주 황당한 사건으로. 자, <laughs> 이게 진짜 맨날 삼성간호 얘기하더니만은 이제는 동탁과 여포, 여포가 동탁을 찌른다. 한마디로 누구나 아 그래, 동탁이 윤석열 대통령이고 여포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라고? 그리고 너는 제갈량처럼 살고 싶다고? 네 주군은 누구냐? 제갈량은 주군을 만남으로써 수어지교라고 하잖아요. 그 밑에서 참모로서 살아간 게 제갈량 아니겠습니까? 근데 계속 뭐 비단주머니 얘기하고 있고, 혹시 유비가 죽을 때를 기다려서 나중에 승상하고 익주목 동시에 다 싹 잡아당기면서 독재를 하고 싶다, 뭐 이런 겁니까? 뭐 이래나 저래나 말이 앞뒤가 안 맞아요. 황당한 사건, 뭐 남들 자기는 황당한 사건일지 모르겠지만은 그거 그냥 소설적으로 나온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왕윤희가 초선을 갖다가 <laughs> 해가지고 초선 갖고서는 서로 다툼이 생겼다. 겨우 그거 갖고서는 지금 얘기하는 건데 앞뒤 얘기가 맞지를 않아요. 예. 준석아, 이거 저기 자꾸 만화삼국지 얘기 좀 그만해. 이런 거 할 이유가 하나도 없잖냐, 준석아. 그러면서 갑자기 한동훈 장관이 펠로폰네소스 전쟁사 책을 읽었던 것, 그걸 했는지 제대로 공부해보면 아테네를 시기해서 스파르타가 그리스 내에서 패싸움을 벌이다가 마케도니아 좋은 일 시켜주는 것 결론이 납니다. 그래서 자기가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를 제대로 공부를 했다는 거예요, 준석아. 네가 공부했다고? 그러면서 이재명을 알렉산더 만들고 싶은 게 아니면 역사 공부를 똑바로 해야 됩니다. 지금 드라마나 자꾸 연희소설 갖고 얘기하니까 너 보고 역사 공부 좀 하라고 한 거잖아. 너 맨날 삼국지나 초한지 만화 내지는 소설 갖고 얘기를 하는데 준석아, 그거 아니야. 자꾸 현실을 직시해야 돼 너. 네가 무슨 제갈량이냐. 너는 제갈량이 비단주머니에다가 신문지를 넣냐? 어? 신문지 구겨놓고서는 그게 비단주머니입니다 하고 주는 게 제정신이냐? 제갈량은요 충성심이 엄청나요. 유비가 죽을 때 혹시 저기 그걸 저기 뭐예요? 시험을 해보잖아요. 내 아들 제끼고 그냥 네가 왕을 해. 황제를 해. 그랬더니 그런 일 없다고 하면서 충성을 다하지 않습니까? 준석아, 넌 누구한테 충성을 다하냐? 너 대장 노릇밖에 더해? 그리고 펠로폰네소스 전쟁사라는 게 제대로 공부하면 결론이 그거라고? 아니야. 어떻게 뭐예요? 외교 관계를 가져갈 것이냐. 국제정치에 대한 문제야. 관계의 문제야. 무슨 뭐 결국 너는 뭐든지 싸워서 이기고 승자와 패자가 있는 것만 얘기하잖아. 이재명을 알렉산더 만든다고? 에? 그래서 네가 아테네라고?
스파르타가 저기 한동훈 비대위원장이야? 그래서 그 스파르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너를 시기해가지고 때리다가 이재명이 저기 잘 된다고? 너는 지금 이재명을 공격하지 말자는 게 네 입장이잖아. 검투사처럼 싸우지 않겠다라는 거 아니냐. 너 갈비집에서 얘기한 거 벌써 잊어버렸어? 준석아? 아유, 제발 그만해라. 자, 저런 애들한테는요, 예, 무시가 답이긴 한데 이거를 갖다가 하나하나 찝어주지 않으면요, 언론에서 찝지를 않아요. 자꾸 그냥 무슨 자기가 악역이라는 거를 이해를 못하나 봐요. 제 악동이잖아요. 악역이잖아요. 빌런입니다. 근데 자기가 선역이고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자기가 히어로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준석아, 너 악역이야. 야, 어떤 작가가 너를 갖다가 선역으로 써주겠냐? 너 진짜 정신 차려야 돼. 아, 점순 선생님, 택시하라고요? 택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이경 같은 사람이 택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승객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이준석 같은 사람은 절대 택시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준석 따라서 탈당한 천하람 창당준비위원장 시켜준다니까 멱살 잡혀서 탈당했는데요. 천하람의 절친 국민의힘의 전남의 기초자치단체 의원 유일하게 한 명 있는데 순천시 의원이 탈당 안 한다고 합니다. 천하람의 절친으로 꼽히는, 불가분의 관계로 꼽히는 이세은 순천시 의원이 당 잔류를 선택했습니다. 민주당의 텃밭인 전남에서 유일한 국민의힘 기초의원으로 당선된 이세은 의원은 정치 입문 과정부터 의정활동을 하는 동안 천하람과 찰떡 호흡을 과시해온 터라 지역에서는 동반 탈당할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세은 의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저희 순천에 정말 많은 성원과 지지를 해주셨는데 그 은혜에 보답하고 또 우리 당의 유일한 기초의원으로서, 전남 지역 기초의원으로서 그 몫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생각에 남기로 했습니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저는 탈당은 고려하지 않았으며 저희 순천을 위해서 순천의 힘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결정했습니다. 천하람의 탈당으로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지만은 개인적으로 응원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당에서도 그렇게 얘기했죠. 앞날 잘 하길 바란다. 잡지는 않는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미쳤냐? 너 따라 나가게.
천하람이 활동하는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은 중앙선관위에서 순천을 단독 분구지역으로 분류해서 이정현 전 의원에 대한 차출설이 나오는 등 지역 정치권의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뭐 지가 지금 떠난다고 떠났으니까요. 결국에는 뭐 자기 무덤을 직접 판 거 아니겠습니까? 며칠 지나면은 속 쓰릴 겁니다. 예, 이준석이랑 같이 일해보면은 아, 같이 일할 수 있는 사이가 아니구나. 무언가 꿈을 꿨다가 그 꿈이 와장창 깨지는 느낌 받을 겁니다. 자, 그런데 내일 만나지 않는다던 이재명과 이낙연이 아침에 만난대요. 근데 10시인데 조찬회동을 한답니다. 보통 정치인들은 조찬회동하면은 7시, 7시 반 요 정도거든요. 근데 10시가 조찬회동이라고 얘기하기가 뭐한데 하여튼 조찬회동을 한대요. 그래서 통합비대위 수용하나 라는 제목의 기사가 통신사 기사가 떴어요. 통합비대위를 수용한다는 거는 이재명이 물러나고 비대위원장이 새로 온다라는 거죠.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와 이낙연이가 내일 전격 회동합니다. 여의도도 아니고 중구의 한 식당에서 단둘이 조찬을 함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것도 10시입니다. 이재명이가 자꾸 문자나 보내고 그래가지고 그 예의가 안 된다 그랬는데요. 자, 조금 전에 이낙연이랑 연락이 돼서 내일 아침에 만나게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어떻게든 우리가 통합기조위에서 국민이 실망하지 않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찾아뵐까 했다면서 여하튼 일정 조정이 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낙연이 요구한 통합 비상대책위 구성 등에 대해서 구체적인 답변을 가져가냐는 질문에는 얘기를 해봐야 됩니다. 입장은 서로 다를 수가 있으니 라면서 세상사가 누구나 자기 뜻대로만 할 수 없는 것 아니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자기 뜻대로 할 수 없다는 게 이재명이 자기 뜻일까요? 아니면 이낙연이 뜻을 갖다가 자기 뜻이라고 얘기한 것일까요? 한번 만나서 서로 노력을 해봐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참고로 이재명이는 아무거나 안 먹습니다. 예. 당이 있어서 3만 원이 넘는 샌드위치 위주로 식사를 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런데 내일 이낙연이랑은 뭐 먹는지 좀 봐야 되겠죠?
자, 만약에 지금 사실 싸움 구경같이 재밌는 게 없잖아요. 내일 이재명이랑 이낙연이 영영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나는 게 우리한테는 제일 좋고요. 그리고 이낙연이 당대표 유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야지 깜빵 가고 민주당 무너지고 하는 모습 보여주지 않겠습니까? 이재명이가 순순히 물러날 인간도 아니죠. 그럴 만한 용기도 없습니다. 지금 당대표라는 이유로 방탄을 하고 있는데 그 당대표라는 방탄 사라지는 순간, 국회 회기 끝나는 순간 지습적으로 구속영장 청구되면요, 뭐 속절없이 들어가야 돼요. 유창훈도 예전에 유창훈이 지금 아니죠. 대법원장이 바뀌었는데요. 자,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대부분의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재명 내려올 사람이 아니다 라고 보시죠. 예. 겁이 많다. 예. 내려올 사람이 아니죠. 자, 하여튼 아침 10시에, 아침 10시 아니죠. 오전 10시에 정치인이 밥을 먹으면서 회동한다. 참 생뚱맞습니다. 어쨌든 그 생뚱맞은 두 사람 결국에는요, 파멸밖에 없어요. 아니, 속마음이 맞지가 않는데 겉으로 아무리 생글생글 웃는다고 해도 좋아 보입니까? 안 맞으면 같이 못 사는 거예요. 자, 이게 그 낙지랑 <laughs> 막산이의 대결이잖아요. 낙지는요, 예. 빨판으로 딱 붙으면은 떼기가 힘들어요. 또 반대로 뻘에 물이 들어왔을 때 나왔을 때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반면에 막산이는요, 어딜 가나 마찬가지죠. 식판을 던지고 머리크댕이를 잡아당기고, 예. 주변 사람들이 하나 둘씩, 이낙연은 하나밖에 안 나갔지만, 안 돌아가셨지만은 막산이는 5명이 돌아가셨습니다. 과연 막산이와 낙엽이의 대결, 막산이와 낙지의 대결, 어떻게 승부가 날까요? 자, 이제 내일 오전이면은 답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또 열심히 방송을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 또 많은 분들이, 예, 또 들어와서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찌저찌 1년이 또 가고 있어요. 내일 제가 일요일에는 방송을 안 하니까 어떻게 보면 내일이 막방이 될 것 같아요. 2023년에 대해서는. 한 해 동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로 생각하셨던 것들 다 이루셨습니까? 저는 올 한 해 뭐 별일들이 다 있었어요. 기본적으로 요즘에 좀 이제 혀가 돌아왔는데요. 몸이 좀 안 좋았었고 이러저러한 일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도 좀 어눌해지고 방송 횟수도 줄고 그랬었는데 또 여러분들이 제가 포기하지 않으니까 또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이게 막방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기회 될 때 말씀을 드려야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런저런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내년에도 내년 4월까지는 뭐 뻔하잖아요. 예. 4월까지는 총선 정국이니까 총선 관련된 방송들, 그 출마자들 위주로 방송을 좀 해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승리! 내년은 딴 거 없어요. 총선 승리해야 돼요. 총선 승리하고 우리 모두 좀 당분간 정치 관심 끊고 한 180석 이상 하면은 관심 좀 끊어도 되잖아요. 저도 좀 휴가 좀 갔다 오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전쟁에서 우리 승리할 수 있도록 다 같이, 예, 진짜 칼을 제대로 갈고 한번 전장으로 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아침에 뵐게요.